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경매 물건은 삼산현대아파트 47평형입니다. 정문으로 나가보시겠습니다. 정문 밖으로 나가보시면은 주변 모습 보시면서 이쪽으로 가시서 왼쪽으로 가시면은 태화강이 되겠습니다. 근로자 복지회관, 소방서 다 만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서쪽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서쪽으로 가는 방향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울산문화예술회관 KBS 홀 있고 삼산현대아파트 태화강 건너편에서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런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삼산현대아파트 해당 동은 이동 뒤에 있는 동이 되겠습니다. 학성교, 번영교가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제철이 되면은 유채꽃이 활짝 아주 이쁘게 조성이 되어 있는 주변 모습까지 살펴보셨는데요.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면은 전체 단지 중에서 해당 105동 위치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맨 왼쪽에 있는 라인이 되겠고요. 구조 살펴보시면 남향으로 침실, 거실, 침실이 나 있고 침실이 두 개 더 있으면서 욕실이 두 개, 하나, 둘 확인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 2026 타경 6357입니다. 물건 종별은 당연히 아파트고요. 울산 남구 삼산동 1459의 1번지 현대아파트, 삼산 현대아파트라고 하십니다. 105동 2층이고 47평형인데 전용 면적은 39평, 대지권은 14평이 되겠습니다. 감정가 6억 7,700, 최저가는 4억 7,390, 23년도 10월 24일 날 2차 경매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13층 중에 2층 남향이고 90년도 12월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962세대 9개 동 단지로서 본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는데요. 가격 관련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186제곱미터 타입 56평형이 되겠습니다. 같은 타입 같은 평형은 매물 6억 5천만원부터 7억 5천만원까지 나와 있는데 시세는 대략 6억 4천에서 7억 3천이 주종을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7월에 6억 2천, 8월에 6억 3,500에 매매된 바 있고요. 6월에도 7억 6천에 거래된 바가 있었습니다. 4월, 9월, 6억, 7억 1,500, 9월은 이제 작년 9월이죠. 그렇게 거래된 바가 있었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절반 좀 못되는 전세 보증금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 시세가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치와 입지 짚어드리면은요. 본건 삼산현대 아파트는 근로자 복지회관, 그러니까 스포츠센터, 종합스포츠센터의 기능을 수행을 하죠. 여기 있고 여기 남부소방서가 있습니다. 울산 KBS홀, 울산문화예술회관이 걸어서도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유채꽃 단지가 있겠고요. 학성교, 번영교 좀 넓게 보시면은 본건에서 이렇게 가시면은 전철 태화강역인데요. 현재 부산까지 운행되는 전철인데 향후에 중고속철도 추가 정차가 진행될 도시계획, 광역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이곳은 삼산동 중심가, 화려한 건물들, 백화점, 호텔 전부 다 있습니다. 울산에서 가장 중심 상업 역할을, 중심 기능을 수행하는 상업지역이 되겠습니다. 본건 위치 확인하시면서 여기가 네, 맞습니다. 현대해상 사거리, 정식 이름은 번영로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도시철도 1호선 예정선은 26년 공사 시작, 29년 운행될 예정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광역, 부산에서 올라오는 광역 트램과 연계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여기가 2호선, 부산에서 가장 넓은 광대로 2호선 위로도 도시철도 예정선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본건 취득이 2주택 이하가 되시면 낙찰금액의 1.3%를, 3주택이 되시면 9%를, 4주택 이상이 되시면 13.4%를 적용받게 되시는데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